어린이날 우리들 세상.
왔다, 찬스 왔다. <laughs> 이제 각도 왔다. 뽕뽕랜드 입장하는 순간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상황이 펼쳐질 거예요.
아직 안 다쳤어, 아직 안 다쳤어.
무서워. 내 몸 작아지고 무서워. 내 몸 작아지고
어려졌다.
옷이 왜 이래?
뭐야? 뽕뽕. 뭐야? 뽕뽕. 뭐야? 뽕뽕. 뭐야? 뽕뽕
거예요.
많이 했어, 많이 했어. 그래서 영웅아, 잡아, 잡아, 잡아. 싸우지 말고. 풀어주세요.
앞에 두 마리. 눈물 난다. 내 노래 들은 걸 영광으로 알아.
어린이날 우리들 세상.
왔다, 찬스 왔다. 이제 각도 왔다. 뽕뽕랜드 입장하는 순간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상황이 펼쳐질 거예요.
아직 안 다쳤어, 아직 안 다쳤어.
무서워. 내 몸 작아지고 무서워. 내 몸 작아지고
어려졌다.
옷이 왜 이래?
뭐야? 뽕뽕. 뭐야? 뽕뽕. 뭐야? 뽕뽕. 뭐야? 뽕뽕
거예요.
많이 했어, 많이 했어. 그래서 영웅아, 잡아, 잡아, 잡아. 싸우지 말고. 풀어주세요.
앞에 두 마리. 눈물 난다. 내 노래 들은 걸 영광으로 알아.